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함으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내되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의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오늘 본문은 다윗의 정복 이야기 중에 있었던 일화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암몬과의 전쟁 배경 속에 나온 이야기이고, 두 번째 단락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화친을 맺은 암몬왕 나하스가 죽자 다윗은 조문단을 파견하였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다닐 때 나하스에게 받은 은혜가 있어서 이를 갚고자 조문사절을 보내었습니다. 그러나 암몬의 신하들은 염탐을 하러 보낸 것으로 의심을 하였습니다. 이에 나하스의 아들 하눈을 부추겨서 사절단의 수염의 반을 밀고 볼기의 반을 드러나도록 의복을 잘라서 돌려보냅니다. 다윗과 화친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고 선전포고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신하들의 수치가 드러나지 않도록 배려합니다.
다윗의 보복을 염려한 하눈은 은 일천 달란트라는 큰 돈을 들여서 나하라임, 마아가, 소바의 여러 아람인들을 고용해서 병거와 마병을 사고 마아가 왕의 군대도 고용하여 전쟁 준비를 합니다. 여기에 대해 다윗의 출정 명령을 받은 요압은 동생 아비새와 함께 다윗의 군대를 이끌고 가서 랍바의 남부 메데바에서 암몬과 아람 군대를 무찌릅니다. 앞뒤로 포위를 당한 요압은 군대를 둘로 나누어서 자신과 정예부대는 아람을 상대하고 나머지는 아우 아비새에게 맡겨 암몬을 치게 하며 전세에 따라 서로 돕기로 약속합니다. 요압이 아람을 무찌르자 그들이 도망을 갔고 이를 본 암몬도 도망을 가서 성읍으로 돌아갔습니다. 용병인 아람 연합군이 패배하자 하닷 에셀은 아람인들을 다시 소집해서 군대 사령관인 소박을 앞에 세워 다시 이스라엘과 맞서게 합니다. 이번에는 다윗이 직접 나가 병거 칠천 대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군대 지휘관 소박도 죽이며 승리를 합니다. 그 결과 하닷 에셀의 수하에 있던 아람왕들, 아람왕들은 다윗과 화친을 하여 언약을 맺고 그 후로는 암몬을 돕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과 십이 장을 보면 결국 암몬 역시 다윗의 속국이 됩니다. 후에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 즉 우기가 끝나고 건기가 되었을 때에 요압이 암몬 땅으로 출정하여 수도 랍바를 함락합니다. 이때 다윗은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 기간에 다윗은 밧세바와 동침을 하고 우리아를 죽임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에서는 이 이야기를 생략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전쟁으로 다윗은 암몬 왕의 금관을 취하고 암몬 백성을 노예로 삼습니다. 그 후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로 시작된 다윗의 정복 이야기는 다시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앞에서는 다윗의 활약을 강조했다면 끝으로는 블레셋의 거인들을 죽인 세 개의 사건을 통해 다윗의 용사들, 즉 십브개와 엘하나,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펼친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키가 큰 자로 번역된 거인들은 르바임의 소생들이며 이들은 키가 크고 베틀채 같은 창자루를 사용하고 기형적인 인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정복 이야기 가운데는 우리에게 다 들려주지 못한 것들이 여러 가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암몬과의 이야기에서 보듯 다윗은 호의를 베풀었지만 수치를 당하는 일도 겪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서와 비교하면 밧세바의 사건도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사건이지만 속으로는 다윗 역시 우리처럼 생각지 못한 배신과 모욕을 겪고 있었고 밧세바를 취하는 죄악을 저지르기도 하였습니다. 멀리서 보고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이지만은 그러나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내면적으로는 여러 가지 마음의 아픔을 겪으면서 진행되었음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자신이 겪는 감정이나 주변 사람들로부터의 상처, 갈등에 대하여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하며 여기에만 몰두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치와 모욕에만 집중한다면 다윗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자기가 더 중요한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요압이 동생 아비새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처럼 이 전쟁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전쟁이기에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알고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의 용맹함은 다윗의 군사들에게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다윗은 여러 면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지나치게 주변 사람들로부터 수치와 모욕, 상처받는 것에만 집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늘 주목하고 모범을 보이는 일에 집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독을 품고 있으면 그 사람의 몸도 독기로 충만해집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선한 것을 품으면 선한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비록 남들로부터 받은 상처이지만 지나치게 자신의 감정과 상처에 집중하는 것은 하나님보다는 자기를 높이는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 마음의 상태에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더 집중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이겨나가고 나를 통해 성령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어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는 너무나도 쉽게 상처받고 무너지기 쉬운 자들입니다. 나의 상처난 감정과 아픔에 집중함으로 과거에 매이거나 상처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주저앉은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고 여기에 먼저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를 바로 세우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처로 관계가 끊어지는 삶이 아니라 다윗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일에 더욱 오늘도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